아, 여기 주머니 있잖아요, 여기.
아니, 없어요. 뒤져보세요. 없어요.
아, 백오십만 원 주세요.
아까 이전하러 갔잖아요. 이전하러 갔을 때 이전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으로 다 쓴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카스토리 김팀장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유튜브를 하기 전부터 허위매물 당하신 분들이 좀 많은 도움을 드리고 했었어요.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이제 해결을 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고객님들이 스토리를 다 얘기를 해주시니까 저희가 그런 정보를 다시 재구성해서 업로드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타업체도 이제 뭐 허위매물 하는 업체에 방문을 했을 때 일어나는 과정들을 많이 업로드한 업체들이 많은데, 아무래도 이제 직접 방문을 하는 영상이다 보니 구매하는 과정까지 모든 영상이 포함이 돼 있지 않아서 실제로 구입을 하게 되면 어떤 과정까지 이루어지는지 세부적으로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럼 저희 중고차 카스토리를 통해서 허위 매물을 해결하셨던 분의 그런 에피소드가 어떻게 됐었는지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쏘렌토 보러 오셨어요?
아, 예.
네. 아, 타세요. 십육 년식 쏘렌토 사륜 프로 보러 오셨죠?
네. 네.
흰색깔. 네, 그 팔백만 원짜리 보러 오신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빨리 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아, 어, 근데 너무 싸갖고, 좀, 뭐, 하자 있고, 뭐 그런 차 아니죠?
네. 아니, 보시고 괜찮으시면 돈 더 주셔도 돼요.
왜요?
아니, 뭐 싸다고 느껴지신다고 하시니까, 예, 더 주셔도 돼요.
아, <laughs> 네. 네.
문제가 있는 차는 아니고요.
네.
예.
근데 그게 왜 이렇게 싸게 나온 거예요?
일단 경매에서 좀 싸게 갖고 와서, 예, 그 가격대에 비슷하게밖에 이제 저희가 판매를 할 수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뭐 엄청 그 가격보다 엄청 비싸게 팔 수는 없어서, 예, 그래서 이제 좀 싸게 파는 거고요.
어, 네. 네. 이번 첫 차인데 좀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차 보시고.
네네. 머나요? 여기서?
아니, 바로 앞이에요.
아, 바로 앞이에요?
예, 다 왔어요.
어, 사장님, 여기 아니에요?
아, 네, 조금 더 가셔야 돼요.
어, 저 주한매매단지인 줄 알았는데?
어디서 오셨어요?
저요?
네.
저 서울에서 왔죠.
아, 예. 그 뭐 여태까지 보셨던 차들은 그럼 뭐뭐 있으세요?
뭐, 쏘렌토, 산타페, 파나메라.
파나메라요? 그럼 파나메라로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돈 그렇게 많이 없어갖고. 그 쏘렌토 봤던 게 차 싸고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파나메라도 뭐 그거보다 조금만 더 주시면 살 수 있어서.
아니, 그, 그 이억 아니에요?
아니, 근데 중고로 나온 거는 또 그렇게 많이는 비싸진 않아요. 결제는 뭘로 하실 계획이세요?
일단은 지금 현금 들고 있는 게 칠백만 원 정도 있어서 뭐 부대 비용 거 하면은 대출 조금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음, 그럼 할부 조회부터 하시는 게 좋겠네요. 왜냐면 또 이제 할부가 안 나오면 저희가 보여드려도 의미가 없으니까.
네.
네, 할부 조회부터 해보시고.
아, 그런 거예요?
네, 그렇죠. 할부가 안 나오면 저희가 <laughs> 보여드려도.
네. 아니, 저 뭐 신불자 이런 건 아닌데.
아니, 그래도 이제 뭐 할부가 정확하게 나온지 안 나온지 결제하실 수 있는지가 파악이 되잖아요.
네.
또 안 된다 그러면 이제 현금 칠백 준비하셨다니까 그거에 맞춰서 이제 또 구매도 하셔야 되니까.
음. 선생님, 그러면 소렌토 그 풀옵션이 팔백만 원이잖아요.
예.
그럼 사장님이 타셔도 되는 거 아니에요?
딜러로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은 못 타요.
에?
그러니까 딜러 사원증이 이제 있는 사람들은 못 타요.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그럼요.
음.
그래서 저희 가족분들도 많이 사셨어요. 저한테 경매차로 저렴하니까.
음. 그럼 가족분 명의로 해서 타시면 되잖아요.
결국에는 저희가 운행을 하게 되면은 매매단지에 계속 타고 다녀야 되는데 그게 적발되면은 그런 차량을 못 팔아요, 나중에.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안 사는 거예요.
선생님 여기 왔던 데 아니에요?
아, 맞는데, 예, 제가 그 차가 있는 위치를 잘못 오해를 해가지고, 네, 오다가 조금 돌렸어요.
네. 아, 여기에요?
네.
네, 차 어딨죠? 그러면?
사장님, 근데 차부터 보시는 게 아니라 일단은 할부가 나오셔야, 예, 그 구매도 하실 수 있는 거니까 할부 조회부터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뭐 차를 먼저 보고 구매를 할지 말지 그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예, 근데 또 만약에 보셨는데 할부 안 나오시면은 좀 그럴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럼 해보죠.
네, 안녕하세요. 할부 조회 한번 해보려고요. 네, 이천십육 년식 올뉴 소렌토고요. 사륜 풀옵션이에요. 노블레스 스페셜. 예, 고객님 바꿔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네. 네, 그 결과 나오는 대로 연락 한 번만 빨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조회하는데 조금 시간 걸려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그럼 그 안에 차 보러 가면 되잖아요.
어, 고객님 할부는 한 삼천 정도까지는 나오신다고 하니까 그래도 좀 넉넉하게 나오시네요.
네.
네, 그러면 지금 가서 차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일단 이 키고요.
네.
예, 저 차거든요.
저거요?
네. 여기 키 받으시고 한번, 예, 편하게 한번 보세요.
아, 제가요? 어, 근데 이거 제가 본 남바가 아닌데요, 이게?
아, 인터넷에 광고하는 남바랑요, 원래 실제 남바는 좀 달라요.
네.
이게 도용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네.
아, 아. 어, 차 좋네요, 사장님.
네, 그럼요.
오, 어, 시트도 좋고. 좋은데요? 어, 사장님, 근데 키로수가 이거 삼만 오천짜리 아니에요?
네, 맞아요.
어, 근데 제가 본 거는 이만, 이만 오천 원이었는데?
근데 그만큼 많은 분들이 오신 다음에 시운전도 많이 해보셔가지고, 그래가지고 키로수가 좀 많이 늘어나서 그래요.
아닌가? 예. 많이나 탔다고요, 근데?
네.
어떻게 하면 많이나 타지? 많이 뭐 한 일 년 세워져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근데, 근데 저희가 원하시면은 막 부산에도 보내드리고, 차도 보여드리고 오고 막 그러다 보니까 천 킬로미터는 좀 우스워요, 사장님.
네. 아,
근데 어차피 삼만 오천이어도 이 시대면은 싼 거예요.
네. 아, 그쵸, 근데.
그렇잖아요. 예.
사고 차고 뭐 침수 차고 이런 거 아니에요?
예, 사고는 없어요.
침수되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좋은데 저 이 차로 할게요, 선생님.
아, 다 보셨어요? 더 안 보셔도 돼요?
예, 뭐, 아, 시운전 가능해요?
아, 시운전은 안 돼요.
네?
이게 보험이 안 들어져 있어서, 네, 그래서 시운전 하시다가 이제 경찰들이나 이렇게 적발되니까, 예, 시운전은 못 하세요.
네. 네. 어,
근데 어차피 에이에스가 다 남아있으니까요.
네.
계약하러 가실까요?
아, 예, 좋죠.
네.
네.
근데 오시기 전에 좀 보시고 온 차 없을까봐 좀 걱정은 많이 하셨죠?
네. 그쵸. 아무래도.
근데 실제로 보시니까 어떠세요?
첫, 저 정도의 가격에 저 옵션에 이러면은 그냥 싸게 잘 사는 것 같습니다.
괜찮, 마음에 드세요? 아, 그래요?
네.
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잠깐만 앉아 계세요.
아, 네. 네.
여기 인적사항 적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사인해주세요. 보, 키로수 보시고 사인해주세요.
키로수요? 네.
그리고 일단은 백오십만 원 계약금만 받고 저희가 접수 처리해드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계약금에 백오십만 원 적었거든요.
네. 네.
예, 여기 옆에 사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접수 후부터는 취소가 불가해요.
네, 네, 네.
예, 여기 사인해 주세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일단 지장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거 접수 후에 취소 불가라는 거 옆에도 하나 찍어주시고, 예, 여기 옆에 하나 찍어주시고.
네.
그럼 저희가 이거 접수하려고 하면은 등본 한 통이랑 인감 한 통을 떼어주셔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나가서 그거 동사무소 가서 떼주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구청으로 이동해서 저희가 예, 접수해놓고 이전 처리해놓고 그 다음에 예, 출고 신청하고 하는데 한 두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아, 네. 네. 네.
예, 그리고 예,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앞에가 동사무소거든요. 여기 가셔가지고 아까 인감 한 통, 등본 한 통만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 등본이요?
네.
네.
인감 하나, 등본 하나요?
네, 떼어왔습니다.
네.
예, 네.
그러면은 지금 바로 이제 명의전 하러 구청으로 이동하실게요.
네. 네. 구청에서 하는 거예요?
네, 이전 접수 구청 가서 접수하고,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출고 조금 시간 걸리거든요.
네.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는데, 네, 좀만 대기하시다가 출고하실게요.
네. 네네. 그럼 다 끝난 거죠, 이제?
네, 대기만 하시면은. 네, 금방 이전 접수만 하고, 예, 금방 다시 올게요.
네.
네, 잠시만 차에 계세요.
아, 네. 네네. 아, 다 된 거예요?
일단은 접수는 해놨고요.
네, 네.
출고 먼저 하시려면 계약서 적을 때 설명드렸는데 먼저 일정 금액을 주셔야 되는데 최소 백오십만 원을 주셔야 돼요. 현금으로 인출해 주셔야 되거든요.
아, 바로 쏴드릴게요, 제가.
아니요, 현금으로 주셔야 돼요.
왜요?
거기서도 이제 접수 자체를 현금으로 받아가지고, 네, 계좌이체로 받는 게 아니라 현금으로 받아서 현금으로 주셔야 돼요.
접수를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은행으로 조금 이동 좀 할게요. 사장님. 사장님 오른쪽에 은행 있으니까요. 현금으로 좀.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네, 한번 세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네네.
네. 그럼 접수해드릴게요, 사장님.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접수된 뒤로는 예, 취소 안 되세요?
네.
예.
네, 안 되죠, 좋죠.
네. 커피 한 잔 드실까요, 그럼?
네네.
예. 사장님, 근데 차 가격 같은 거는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차는 근데 진짜 잘 사시는 거예요. 상태도 좋고.
저게 원래 거의 한 이천 넘지 않나요?
그렇죠. 경매로 나온 거 아니면은 지루하시겠지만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출고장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출고장이요?
네. 출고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차 키 가지고 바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또 이제 절차가 있어가지고. 원래 제가 현금을 갖고서는 내야 되는데 제가 회사 직원한테 부탁해가지고 자기 사비로 이제 찾아가지고 제가 이따 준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친구한테 계좌이체를 해줬거든요.
네. 네.
백오십을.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또 거기까지 가서 뭐 이렇게 했으면 좀 오래 걸렸을 텐데 그래도 빨리 접수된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출고장으로 이동할게요.
네, 다 되대요, 벌써?
아니요, 근데 어차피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다 경매장에서 오는 차들이에요, 이거.
저 새 차인데요?
그러니까 오는 길에 이렇게 매매단지에 내려주고, 이 캐리어 보시면은 위에도 실을 수 있고 하니까.
어.
사장님, 근데 총 얼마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네? 팔백 아까 계약했잖아요.
팔백이요?
네.
네, 그러니까요. 보증금은 팔백이신 거고 총 얼마에 구매하시는 거예요?
네? 뭐, 그게 무슨 소리예요?
부대 비용 같은 거 드신 거 없으세요?
아, 뭐, 취등록세 뭐 이거는 이따가 계산하는 거 아닌가요?
취등록세는 그렇죠.
네.
네, 취등록세는 이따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
그거 하면은 뭐 한 천만 원 미만 아닌가요?
천만 원 미만이요?
네.
그렇게 돼요? 아닐 텐데.
네?
아니지 않아요, 사장님?
아니, 아까 계약을 그렇게 했잖아요.
아, 상담원이랑 다 그 통화하고 그런 거 없으세요?
아니, 통화는 했는데, 제가 뭐 딜러님한테 물어봤을 때, 팔백에 다 계약서 작성하고, 오십만 원 계약금 드렸고, 그래서 이제 잔금 처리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하시고 오셨잖아요. 예. 제가 진행을 하는 걸 알고 나온 거는 인터넷에서 보신 차 가격에 보증금은 팔백구십에서 팔백만 원으로 이제 네고를 하신 거고, 삼 년 약정을 뭐 세 번 연장하시는 조건으로 하신 거 아니세요?
네. 삼 년 약정이요?
네.
약정이면 뭐 제가 계속 타야 된다는 말인가요?
예, 그렇죠. 사장님이 타시려고 구매, 네, 삼 년 약정 세 번 연장하시는 조건으로 구매하신다고 저는 전달을 받았거든요.
네, 뭐 어차피 근데 그거는 계속 탈 거긴 하지만. 아니요, 저는 뭐 약정 이런 게 써있는 거 없었는데? 그런 거는?
아, 그런 거 못 보셨어요?
네.
어, 상담원이 그거 다 안내를 하셨, 해주셨을 텐데.
아니요, 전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그냥.
사이트에서는 못 보셨어요?
네, 못 봤어요.
아, 그래요?
네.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요, 사장님.
네.
제가 전달받고 나온 거랑 조금 달라가지고.
아, 사장님이 올리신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요, 아니요. 저희는 조합 직원이기 때문에 출고하실 수 있게끔만 도와드리는 거고요.
네.
제가 매입한 차를 판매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저희.
아니, 뭐, 그러면 또 추가 금액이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요, 사장님. 그 팔백만 원은 보증금이죠.
아니, 아까도 팔백만 원에 이 차 진짜 맞냐고, 추가 부대 비용 뭐 들어간 거 없다고.
근데 보증금은 없죠, 사장님. 잠시만요. 제가 일단 자세한 거는 확인을 해볼게요, 사장님.
네.
잠깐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저 쏘렌토 진행하고 있는 김대희 팀장이거든요. 아니, 저희 고객님이 지금 안내받으신 게, 아니, 근데 사장님, 그 회원가입하고 다 하시고 오신 거 아니세요?
아니요, 딱히 회원가입 이런 건 안 했는데, 그냥 거기에 그냥 팔백만 원 써 있어서 바로 온 거죠. 전화 통화하고.
경매차라는 거 다 안내 받으셨다면서요?
네, 상담하면서 받기는 했는데, 근데 그거랑 뭐 월에 나가는 거랑 그런 거는 전 들어보지도 못했는데요.
아, 큰일 났는데. 잠시, 잠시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고객님이 이거 지금 시스템에 대해서 모르고 오셨다 그래가지고, 예, 제가 그냥 진행만 하려고 나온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가지고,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아니, 고객님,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은 제가 안내받고 나온 거는 삼십육 개월로 세 번 약정을 연장하신다는 걸로 지금 보증금 팔백만 원 정도 내시고 나서 출고를 하는 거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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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출고 과정만 도움을 드리고 저희가 일정 수수료만 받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이트에 보시면은 삼십만 원씩 해서 삼십육 개월로 이제 나와 있는데 그거를 세 번을 연장하셔야 돼요.
세 번이요? 뭐, 구 년이요?
네, 그렇죠. 쉽게 생각하시면 그렇게 되시는 거죠.
<laughs> 그게 얼만데요? 삼십만 원이요?
잠시만 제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아니, 미쳤어요. 그러면 그런 돈을 주고 차를 사게. 그럼 신차 사고 말죠.
이게 신차 사시는 분들은 어쨌든 간에 그 큰 돈에 대한 할부를 내셔야 되는 거니까.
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초기 자본 혹은 이제 월 불입금이 적은 비용으로 해서 그 운영하실 분들이 저희를 좀 찾아오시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부분을 다 알고 오신 줄 알았어요.
아, 네.
하루에 몇 팀씩 오는데 다 알고 오시거든요.
네.
저는 그, 이런 경험이 좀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아유, 저는 삼십만 원씩 뭐 구 년 동안 <laughs> 납부하는 거는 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갖고.
삼십만 원으로 그냥 쉽게 계산해서 구 년이면 백팔십 개월인데 그럼 총 계산하면 삼천이백사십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조건에 원래 계약을 하시는 거였어요.
아, 네.
장기적으로 오래 타시는 분들이 경매 매물 이렇게 나와 있는 걸로 해서 구매를 많이 하시는데 지금 그거 아예 모르고 오셨다 그러면은 차 살 때 그냥 신중하게 구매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뭐 사이트 같은 거에서 대충 매물 보셨다고 전화 주신 것도 그런 게 아니라 회원가입도 하고 좀 이렇게 꼼꼼하게 약정서 같은 것도 읽어보시고 하셨어야 되는데 뭐 이 매물 나와 있는 거 그냥 그것만 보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요.
네.
아니, 그렇게 해놨잖아요, 사이트에서.
아니죠. 그게 아니죠.
아니, 그리고 지금,
그리고 상식적, 상식적으로 쏘렌토 자체가요, 팔백만 원짜리가 어딨어요, 사장님.
네. 아니, 아까 왜 이렇게 싸냐고 제가 뭐 여쭤봤었을 때, 뭐 경매차다 뭐다 하면서 그냥 싸게 나왔다고 이렇게만 얘기하신 거잖아요.
조건이 좋다는 거죠. 제가 말을 한 거는.
지금 이게 무슨 조건이 좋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팔백만 원 보증금을 넣고 거의 삼십만 원씩 이용하면서 그렇게 탈 수 있는 올뉴 쏘렌토가 어딨어요.
네. 아니, 그렇게 되면 다 내가 납부하게 되면 사천만 원이 넘는데 차라리 신차로 사고 말지 중고차를 왜 사요?
네.
싸게 살려고 온 거지 나는.
아니, 그거는 이제 고객님께서 생각을 하시고 나서 저희한테 방문을 하시던가 이렇게 하셨어야 되는 거고, 그런 부분은 저한테 하실 얘기는 아니시죠.
아, 아까 그 계약서상에 지금 팔백만 원 써놓은 거 아니었어요?
계약금만 백오십 받은 거 적어드렸잖아요. 일단 출고 빨리 도와드리려고.
아, 그럼 전 차 이거 못 살 것 같아요. 안 살래요.
그러니까 안내해드린 게 제가 구청에 가서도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취소 안 된다라고 그래서 계속 여쭤봤던 거예요.
네. <laughs> 지금 말이 달라졌는데 취소해야죠, 당연히.
이전 처리도 다 됐고 지금 이거 취소도 못해요.
네.
아,
이 돈 주고는 저는 못 사요. 저는 절대 못 사요.
한번 방법은 알아볼게요.
아니, 방법이 아니라 불입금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약정을 걸 생각은 없어요.
아니, 그럼 어떻게 하시겠어요? 뭐 그 금액이라도 손해를 보시겠어요?
아니, 돌려주셔야죠, 그거는.
뭐 선택을 하셔야 되고. 아니죠. 제가 말씀드렸던 게 취소가 무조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뭐 계약이 우스운 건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말이 달라지시니까 그거는 계약이랑 상관이 없는 거죠.
제가 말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보통 이렇게 상담원이랑 통화하면서 회원가입 다 하시고 그렇게 약정서 같은 거 다 읽어보고 오신다니까요.
네.
저희는 그냥 출고 과정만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하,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시는 거야. 그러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제가 그 돈을 돌려받으려면.
그러니까 제가 뭐 출고 과정만 도움드리러 왔는데, 아, 일단 저도 이제 한번 물어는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네.
아, 다름이 아니라 저희 고객님께서 그런 내용을 모르고 오셔가지고 그 차로는 진행을 못할 것 같거든요. 혹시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예, 친한 친구예요. 예, 그래서 좀 부탁을 드리는 거고요. 좀 사정을 좀 잘 봐주셨으면 좋겠거든요. 아, 진짜요? 아, 그렇게는 할 수 있어요? 아니, 근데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지금 처음 들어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한 가지가 있는 게 접수를 실수한 걸로 해가지고 좀 돌려주신다고 해요. 다른 차량으로 구매하시는 거라든지 아니면 아까 저한테 주셨던 그 금액을 포기하시던지 아니면 계속 하시던 대로 이 차를 구매를 하시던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하셔야 돼요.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경매장에 등록돼 있는 차 같은 경우에는 시세보다 저렴하니까 좀 그런 걸로 해서 출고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거는 같아요.
아, 네.
만약에 지금 어쨌든 간에 차는 필요하신 거니까 그렇게 해서 구매를 해서 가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뭐, 다른 차 뭔데? 그것도 또 똑같이 약정 삼 년 걸고 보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런 거 없이, 그러니까 경매장에 등록되어 있는 매물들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하, 네. 네.
네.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빨리 하셔야 되거든요. 경매장 또 문 닫고 그러면 이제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빨리 하셔야 돼요, 지금.
네. 일단 보여주세요, 그러면.
그러니까 얼마 정도 선까지 생각을 하시는데요, 차.
형, 저는 팔백만 원 그 생각하고 와서.
근데 아셔야 되는 게 팔백만 원이면 정말 좋은 차는 못 사가시잖아요. 그건 아시잖아요.
아,
아까 할부 조회는 해본 게 있으니까 어느 정도 할부는 나오신다는 걸 듣긴 했는데, 어쨌든 운영하시는 비용이 또 있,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한, 뭐, 천오백?
다 해서 천오백 정도?
네.
그러면은 팔백 제외하고 칠백 정도 할부 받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일단은 단지로 다시 들어가서 어떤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네.
사장님, 일단은 해결 방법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일단 차 두 대 중에 하나는 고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사장님 말씀하신 그 금액 선에서 맞춰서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좀 어려울 것 같고, 한 개는 그랜저 에이치지 엘피지인데 이천십일 년식이에요.
네. 네.
이거랑 골프인데 솔직히 엘피지 그 키로수 많은 거는 좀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금액은 천팔백까지 다 해주셔야 돼요.
천팔백이요?
예, 삼백만 원 정도 더 써주셔야 돼요.
아, 그럼 천만 원을 받아야 되나?
근데 그게 아니면은 네, 좀 진행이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다른 차종 막 얘기 들어보면은 좀 이상한 차종밖에 없어가지고 일단은 해결은 하셔야 되니까는 제가 그나마 좀 무난한 차로 갖고 온 거거든요.
네.
골프부터 한번, 예, 이 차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저희 팀장님께서 직접 운영했던 거라 제가 옆에서 다 봤던 건데, 네, 뭐 차는 좋아요.
네. 네. 뭐 안에 볼 수 있어요? 좀?
네, 보세요.
어이, 무슨 완전 이거 옛날 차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아, 스마트 키도 아닌데요?
원래, 원래 골프 타입이 그래요.
하, 참.
하이패스 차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아, 이거 시동도 이상하게 걸리는데요, 이거?
좀 날씨가 좀 추워서 그래요.
하,
배터리 같은 거는 저희가 교체를 해드릴 거예요.
십만 넘은 거예요, 이거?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는 맞는 거예요, 사장님. 적게 탄 거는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이건 몇 년식이에요?
이거 이천십이 년식이에요.
십이 년이요?
예.
이거 핸들 열선은,
그거는 없어요. 원래 수입차들은 그런 게 없어요.
아, 네?
수입차들은 원래 그런 게 없다고요.
원래 없다고요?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이천십이 년식 이런 거에도 없어요.
열선 시트 그거는요?
한번 보세요. 그 앞에 있잖아요.
아, 아, 이거예요?
예.
누르는 건가? 아, 네.
근데 골프는 타보셔야 아는 차예요.
아, 그럼 시운전도 해볼 수 있어요?
아니, 좀 시운전 어려워요.
아니, 네.
지금 여섯 시 사십오 분인데 계약서 쓰고 뭐 하면은 한 일곱 시 반까지 다 서류 접수하고 빨리 해야 돼요.
네. 네.
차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그럼 만약에 차가 좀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면 저희가 육 개월 뒤에는 구매하신 금액 그 다시 똑같이 재매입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 조건에 그냥 육 개월만 참고 타세요.
네. 네. 아, 그렇게 할 수도 있다고요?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원래 그렇게까지는 안 되는데 저희가 그렇게는 해드릴게요.
네. 하면은 키로수 늘어나잖아요.
뭐, 뭐 십만 킬로, 이십만 킬로 막 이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으면은 그렇게는 해드릴게요.
아, 예. 아, 십만 킬로 이렇게만 안 늘어나면 해주신다고요?
네.
네.
큰 사고만 없으면 저희가 그렇게 똑같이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근데 그랜저는 좀 사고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 막 좀 상태가 솔직히 별로 안 좋아요.
네. 그러면 제가 대출 안 받고 그냥 팔백만 원 그 선에 살 수 있는 차 없어요?
그러면 이런 거 사셔야 돼요. 지금 이거 아직 작업이 안 돼 있는데 이거 작업해드리는 조건에 이거 사셔야 되거든요.
네. 아, 이런 차.
그러니까 작업이 안 돼 있어서 좀 그래 보이는 거고요.
네.
근데 마음에 안 드실 거예요. 뭐 저기 끝에 보이시는 포르테? 네, 이런 거밖에 없어요.
이거요?
네, 아니면은 조금 더 가격대를 낮추셔서 하실 수 있는 거는 라세티? 이런 거는 저희가 다 해서 이제 칠백까지 드릴 수 있어요.
칠백이요?
육 개월 뒤에 반납하시는 조건으로. 그 대신 이제 조건이 좋잖아요. 그 육 개월 뒤에 다시 반납해드리는 조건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하실 바엔 차라리 조금 모양새가 나오는 거 골프로 하시고 나서 육 개월 뒤에 하시는 게 낫죠. 큰 사고만 없고 키로수만 뭐 일 년에 진짜 삼만 킬로 이상만 안 타시면은 예, 그럼 저희가 해드릴게요.
네. 아, 아, 그러면 그냥 제가 내일 다시 올 테니까 아까 드린 계약금 그거 돌려주세요.
네. 네. 아니요, 그거는 이미 접수됐고 그 이전 다 끝나가지고 그건 안 돼요. <laughs> 아, 잠깐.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제가 현금 드렸잖아요, 아까. 뭐 접수를 하고 말 게 어딨어요.
아, 아, 현금 주신 거를 제가 사무실에 접수를 바로 한 게 아니라 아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
예. 예. 아, 여기 주머니 있잖아요, 여기.
아니 없어요. 뒤져보세요. 없어요.
아, 백오십만 원 주세요.
아까 이전하러 갔잖아요. 이전하러 갔을 때 이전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돈으로 다 쓴 거예요.
아, 그 쏘렌토를 이전비를 다 냈다고요?
아, 그렇죠. 명의전 다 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구청 간 거잖아요.
그럼 쏘렌토 제 명의예요?
그렇죠.
그럼 그거 타고 갈래요, 그냥.
그럼 약정기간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저희도 원래 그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 아, 너가
어이없다, 진짜. 하, 아, 진짜, 그러면, 아, 그냥 돌려주세요, 그냥. <laughs> 내일 그냥 다시 명의 이전 취소 처리하면 되잖아요.
<laughs> 안 돼요, 안 돼요. 그 이미 접수도 다 됐고 서류도, 서류도 다 <laughs> 들어왔고 그거는 이제 아, 당연하죠.
안 되는 게. 아, 경찰에 신고해도 그럼 똑같은 일이에요, 지금?
이거는 경찰이고 뭐고가 상관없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게?
계약서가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저희는 기업에서 운영하는 건데 그거는 아, 말이 안 되죠.
아니, 기업이라고요, 이게?
이거는 뭐 형사처벌 대상이 아니에요. 신고하세요. 괜찮아요. 저는 그냥 출고 과정만 도와드리러 나온 거예요.
하,
그 문제가 아니에요. 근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제가 고객님 편에 서서 아까도 막 친구라고 얘기하면서 뭐 그렇게 다 조건 맞춰드리고 하는 건데 그렇잖아요.
네. 네.
아, 제가 남일이라고 생각했으면 저는 그냥 아, 그러면 알아서 하시라고 해서 저는 갔어요.
아이.
그러면은 고객님 다음날 되면은 그 차 그대로 그냥 그 조건에 차도 저희가 알아서 탁송으로 다 보내는 거예요. 그 조건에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 골프 그냥 대출하고 육 개월만 타는 걸로, 그거는 계약서 쓸 때 써주실 수 있어요?
아, 예, 그럼요. 써.
알겠습니다.
네, 사무실로 모실게요.
아, 네.
네.
이거 가다가 차 멈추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골프?
아이, 그 정도면은 이렇게 판매, 아유,
<laughs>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 소렌토 사라는데.
상태는 좋아요, 진짜.
알겠습니다.
여기 인적사항 적어주시고요. 키로수 옆에 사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순 변심으로 인한 환불이나 교환은 안 돼요.
아, 네.
단순한 변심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네, 여기 사인해 주시고. 그리고 중고차는 원래 에이에스가 불가해요.
네.
네, 에이에스 안 된, 쓰시고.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재판매 해드리겠다, 저희가.
네. 네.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 끝났나요? 네.
할부만 진행하셔가지고 서류 쓰실 거 있으세요. 그럼 서류만 좀 작성하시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그 할부사에서 입금되면은 바로 출고만 하시면 돼요.
아, 아, 열 시 와서 지금, 하, 원하는 차도 못 사고.
하루 종일 고생 많으셨어요. 근데 그냥 다 알고 오셔가지고 그냥 그렇게만 타고 가시면 되시는 줄 알았거든요. 잘 얘기해서 육 개월 뒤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는 거니까 너무 이렇게 좀 기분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좀, 예, 하여튼 먼 길 조심히 가세요.
네.
예, 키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거 차 뭐 점검도 안 해주고 그냥 가나요?
네. 지금 시간에는 카센터 연대가 없어요.
아, 그럼 내일 오면 해주세요?
내일이요?
네.
아. 근데 제가 내일 손님이 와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뭐 저희 팀장님이 타던 거라.
네.
예, 차는 진짜 괜찮아요. 관리하면서 탄 거라.
아니, 다른 유튜브 중고차 카스토리라는데 보면은 뭐 리프트도 띄워주고 뭐 제조사 센터가 정비 점검도 해주던데.
아니, 근데 지금 시간에 어디 가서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내일 오겠다고요.
그렇잖아요. 아, 근데 제가 내일 스케줄이 있잖아요.
그럼 내일 모레 올게요.
어, 제가 최대한 한번 시간은 내볼게요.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네.
예.
아, 이번 주에 좀 시간 좀 내주세요. 그럼 해주신다는 거죠, 그거는?
네, 한번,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근데 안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아니면, 아니면은, 아니면은 집 근처에서 일단은 보시고 뭐 전화 주셔도 되고요.
하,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중고차 허위 매물 저희를 통해서 해결하신 분의 그런 스토리를 촬영을 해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편집자랑 저랑 연기를 하다 보니까 좀 많이 <laughs> 어색하더라고요. 보통 가면 이렇게 좀 억지스러운 상황에 구매를 하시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돼요. 저희는 재현을 해드리는 거고, 실제로 가시면은 그게 진짜 있는 상황처럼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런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비슷하다면 경찰서에 바로 신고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사건을 좀 정리를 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대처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해결을 해드릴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수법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실제로 그런 일을 겪어서 당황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방문을 하시는 거면 어? 이거 중고차 카스토리에서 본 같은 일이 있네 라고 현명하게 대처를 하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시간을 내서 많은 영상으로 많은 수법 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셔서 잘 대처하시기 바랍니다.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날까지 저희 중고차 카스토리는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